425번 정수 K에 대해서 2차 함수 두 개가 있는데 여기 그래프에 동시에 접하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가 두 개래.
네. 응.
맞지? 그럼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접하는 게 하나, 둘 이렇게 있다는 소리야.
네. 응.
맞지?
네.
그러면 여기까지 왔을 때 <clears throat> 딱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걸 생각해야 되냐면은 접점이 두 개가 생기는 거야. 각각 접점이.
네.
맞지?
네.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점이 생겨야 되는 거지. 그래야 접선을 두 개, 두 개 끊는 거지.
네. 네.
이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네.
음.
근데 문제 시작에서 정수 K라는 애가 있습니다. 일단.
네.
자, 저기에 접하는 접선을 y는 다른 정보 없으니까 ax 더하기 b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첫 번째 식이랑 얘랑 접해야 되지, 맞지?
음.
그러면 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1-b는 0에 판별식을 쓰겠습니다. 여기 판별식을 d1이라 할까요?
그럽시다.
그러면 2-a의 제곱 마이너스 4ac 1-b.
음.
그럼 요걸 계산을 하면
A제곱.
여기서 4인데 여기서 4랑 마이너스 4랑 날아갔네, 맞지?
네.
자, 그럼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그렇지 4b.
마이너스 4A 플러스 4B.
얘가 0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식. 아, 요걸 좀 전개를 해볼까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clears throat> K 마이너스
마이너스 x제곱 네 플러스 9. 어? 뭔가 이상한데?
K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맞지?
네.
응. 플러스 k 마이너스 9하고 또 ax 더하기 b하고 볼 겁니다.
어,
그럼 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6x 더하기 b 더하기 9 마이너스 k는 0이야? 어, 아니지. 어, 맞지?
어, 맞아요.
자, 얘 판별식을 d2로 하겠습니다.
D2, D2?
그럼 a 마이너스 6의 제곱 마이너스 4a b 플러스 9 마이너스 k.
네.
A제곱 마이너스 12a 더하기 36, 얘 36이랑 여기 36이랑 날아갔고, 맞지?
4, 4K 마이너스 4B.
플러스 4k 마이너스 4b, 얘도 0이네.
4. 저 두 개 해요?
아, 얘랑
응? 진짜로요?
얘랑 얘랑 하기 쉽게 생겼네.
네. 네.
4b는 하고 넘어가면 여기 4b가 있으니까.
네.
즉 요거 넘어가면 그대로 마이너스 4b잖아, 맞지?
네.
그럼 마이너스 4b 자리에 요걸 쏙 넣어줍시다.
2A 제곱
2a 제곱 마이너스 16a 더하기 4k가 0인 이 a가 몇 개 나와야 된다고?
마이너스 16, A, 4K, 0. 두 개.
그렇지, 두 개 나와야 되는 거야.
아, 그럼 그 판별식이 또 0보다.
기울기가 두 개, a는 지금 기울기잖아, 맞지?
네.
A는 기울기잖아. 그럼 이 친구의 판별식을 가겠습니다.
아, <laughs> 그러면 다시.
자, 옆으로 좀 옮겨서. 자, 얘한테서 판별식은 4분의 b로 좀 갈게요. 그럼 4, 4, 16 마이너스 8k가 서로 다른 걸 가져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
16, 8K. 네.
그럼 8k가, 맞아?
맞지. 8K는 0, 16보다 작다.
뭐 계산이 이상한데. 불러줬어. 이리 와, 잡았어. 또 너의 또 이거 반은 8입니다. 그럼 여기 64 돼야 되죠.
<gasps> 아, 어떡해. 네. 64.
어이구.
<laughs> 네.
64. 그럼 8k가 64보다 작으니까 K는 8보다 작아야 돼, 맞지?
K는 8보다 작아요. 네.
<clears throat> K는 8보다 작은 상태에서 자, 이제 한번 봅시다. 어떤 거? 두 직선 기울기의 곱의 최대값이야.
네.
이 두 직선 기울기, 아이고, 어디 갔어? 이 두 직선 기울기의 곱은 어떻게 됩니까?
어, 2K네요.
2K.
2K가?
맞지?
아, 네.
근데 8보다 작은 것 중에서 정수라 했으니까 예?
네. 15.
K는 얼마 돼야 돼?
16보다
7 돼야 되지. 8보다 작은 정수 맞지?
네. 네, 네, 네.
그래서 얘의 최대값은 어떻게 됩니까?
아, 아, 14?
14 되겠습니다.
아, 저렇게 생각해야 되는구나.
됐습니까?
네.